아, 맛있겠다. 이거 뭐야?
Uh, we're gonna need a couple uh, catfish. Yeah. And one last thing is gonna be a couple uh, tilapia. A couple, please. 자, 오늘은 저희가 어, 최근 이틀 동안 한인마트에서 사온 그 뭐 먹었지? 생선?
고등어.
고등어랑 갈치 먹었는데 어, 일단 저희가 킹스턴 사니까 한인마트를 자주 갈 수가 없거든요. 어쨌든 저희가 토론토에 간 이유가 와이프 교정 때문에 갔는데 교정이 다 끝났어요. 그래서 갈 일이 없으니까 외국 마트에서 사 먹을 수 있는 생선이 뭐가 있을까?
어, 너무 이제 저희가 고기만 먹으니까 생선을 사 먹어보자.
음, 그치. 음.
해서.
어떤 생선이 있나 한번 볼게요. 제가 일단 다섯 가지를 사왔는데 어, 어, 첫 번째는 틸라피아인데, 틸라피아는 어, 한국말로 찾아보니까 역돔? 역돔과 생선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두 번째 생선은 catfish, 메기? 메기과 생선인데 어, 냄새는 조금 좀 강하긴 해요.
냄새 좀 난다.
근데 이거는 어, 비린내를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이 cod, 이거는 대구, 요거는 냉동으로 샀고요. 그 다음에 요게 pollock, 이게 뭐니? 명태? <laughs> 명태과 생선이고, 다섯 번째는 sole, 가자미예요. 가자미. 가자미과. 이렇게 해서 한국에서는 이걸 자주 먹나? 생선을 한국에서 자주 안 먹어봐가지고.
음, 그래서 저희가 총 다섯 가지 생선을 사, 샀고요.
여기서 제일 비싼 게 <laughs> 이거 메기네요. Catfish. 이게 제일 비싸고, 그 다음으로 비싼 게 넓적 그 가자미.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제 생각엔
근데 얘는 네 개인가 담겨 있을까? 세 개인가? 그리고 얘는 두 개네.
요거랑 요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얘는 냉동이야.
틸라피아랑 어, cod, 대구, 그 다음에 pollock.
음. Cod.
하여튼 이렇게 해서 한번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굵은 소금을 좀 해야 될 건데 얇게.
자, 우선 다 구웠어요. <laughs> 집안에 아주 생선 냄새가 가득한데 이거는 어, 역돔 틸라피아고요. 요게 catfish, 메기. 일단 저희가 생선 생모다리라서 이걸 구워 먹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메기고, cod, 대구, sole, 가자미고, 마지막이 pollock, 명태예요. 일단 뭐 용어들 자체가 좀 생소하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자.
어, 궁금한데? 뭐, 뭐 먹고 싶어? 첫 번째 거?
이게 뭐냐?
그거 역돔.
역돔, 역돔 먹어.
역돔.
음, 괜찮은데?
응, 맛있는데?
한,
고소하고 담백하다.
음, 고소하고 담백해. 맞아. 약간 고등어 빌?
음, 고소하랑 조금 다른 것 같아.
음, 맛있어.
음, 맛있다, 근데.
먹을만해.
아니, 맛있어.
먹을만해. 음, 먹을만해.
자주 사 먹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 틸라피아 역돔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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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네. 음.
이걸로 진짜 피시앤칩스 해 먹어도 맛있겠다, 쟤는. 살도 두툼해서.
아, 피쉬앤칩.
그렇지 않아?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메기. 메기가 냄새가 제일 비리긴 했어요.
근데 지금은 냄새 하나도 안 나.
아, 그래? 먹어봐. 별로?
아, 뭐라 해야 되지? 조금 냄새가 남아있어.
음,
그리고 식감이 좋진 않아.
조금 이상하긴 하다.
메기는 안 사는 걸로.
음, 메기는 사지 마세요.
<laughs> 메기는 아닌 걸로.
이게 조금,
잘 부서지고 식감이 좋진 않아. 근데 뭐 not bad다.
아니, 먹을만 한데? 또 아니요?
이게 특유의 맛이 있긴 하다.
응.
음. 그 다음이 대구.
자, 대구. 응. 이거 맛있을 거야.
음.
대구는 먹어봤어. 여기서.
또 한국에서 대구탕?
그지?
메기도 이거 구먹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음! 메꾸는 거 아닌 것 같아.
냄새 좋아?
응, 냄새 좋아.
음.
음! 맛있다.
이게 좀 고등어 같다.
응, 쫄깃쫄깃하다.
음, 쫄깃쫄깃하네.
근데 나는 지금까지는 첫 번째 게 제일 맛있었어.
틸라피아?
응.
음.
이건 진짜 자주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역돔. 음.
음, 근데 맛있다, 이거.
음. 메기는 좀 나도 아닌 것 같아. 제가 웬만한 음식은 다 잘 먹거든요. 근데 내가 아니면 좀 아닌 것 같아. 메기는
그 위에 궁금한데?
가자미?
가자미. 응? 맛있다.
맛있어? 가자미?
오, 진짜 맛있다, 이거.
그래?
되게 부드러워. 조금 더 바삭하게 익혀도 될 것 같아. 맛있어. 맛있잖아.
음. 아, 이거 처음 먹어봤는데 이거 가, 가자미?
와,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응.
음.
이거 진짜 맛있다, 가자미.
음. 음, 뭐지?
입에서 녹는다, 생선인데.
맛있다. 음, 음, 음. 가자미는 추천.
와.
영어로는 솔이에요, 솔.
그리고 이게 폴락이지?
음.
명태.
명태? 음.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음,
어, 명태 맛있다.
그건 제삿날에 먹는 그, 그, 그 맛.
음, 음,
그 생선 맛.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순이 먹여보자, 순이. 고민된다.
순이는 한 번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음,
미안하지만. 조금씩 먹어보자.
그러니까.
일단 역도.
음, 육동도 은근 맛있어. 고소하고 담백하고. 응, 응, 응.
맛있는데 조금 질겨.
얘가 더 질길걸?
좀 질겨. 아, 그런가? 그 다음이 메기.
얘는 마지막에 나는. 얘가 제일 질겨.
메기 부드러운데 좀 별로고.
자, 일 위를 이야기해볼게요. 하나, 둘, 셋.
명태.
명태.
음. 명태 제일 먹어본 맛?
그리고, 음, 맛있다.
영어로는 pollock이에요. 폴, pollock? 하여튼.
다음, 이 위.
잠깐 이 위 다 생각해봐야 돼요. 음, 이 위 오케이.
음, 둘, 셋.
하나, 둘, 셋. 가자미.
가자미. 오!
음.
똑같아. 아, 사람 입맛은 다 똑같아.
영어로는 솔.
자, 삼 위. 잠깐만 생각해.
삼 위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역돔.
역돔이랑 대구랑 똑같아, 난.
나도 비슷한데 역돔 다음 대구야.
음. 그 다음에 마지막은 메기.
조금 더. 어.
메기는 좀 맛이 이상해요. <laughs> 사지 마세요.
음, 사람마다 다 똑같네, 맛이.
근데 메기 빼고는 다 맛있어요.
맛이.
맛있어.
음.
메기도 솔직히 못 먹을 맛은 아닌데.
맞아. 냄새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음.
아니, 태어나서 이렇게 많은 종류의 생선을 다섯 가지 한 번, 한 번에 먹어본 적 있어?
음, 없지.
응. 너무 웃겨.
아, 뭐 회 먹을 때 보면 당연히 나오잖아. 그건 회지만.
회잖아. 응.
네.
저는 생선 먹을 때 좀 비릴 줄 알고 걱정을 했는데 비린 건 하나도 없었고 다 맛있었어.
음, 음.
저거 이거 뭐지?
메기.
메기만 빼고. 메기는 다음에 매운탕 해 먹어보자. 매운탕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음, 거기에 넣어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응, 매운탕 도전.
매, 매운 맛이 좀 이렇게 메기의 맛을 잡아줄 것 같아. 음.
메기로 매운탕 많이 하니까.
아, 그래?
응, 응,
음. 하여튼, 어, 해외에서 구할 수 있는 생선을 좀 먹어봤고, 여러분들이 드셔보신 외국에서 산 생선은 뭐가 있는지 한번 댓글로 남겨줘 보세요.
응. 또 다른 생선 알려주시면 한번 또 도전해보면 되지.
어, 먹어보자. 음.
응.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